이거사.
안녕하세요. 이거사입니다. 오늘은 안마의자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안마의자는 무엇보다 안마가 시원하게 잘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스펙만으로는 정확한 성능을 알기 어렵고 직접 체험해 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어떤 방식과 기능이 있는지 체크해보고 본인에게 더 잘 맞는 제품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안마 기능은 총 다섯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마사지볼은 주무름과 두드림, 지압 등의 안마를 하며 집중적으로 안마를 원하는 부위에 장착되어 있는지 확인해봐야 합니다. 에어백은 공기압을 통해 안마를 해주며 롤러는 회전형 롤러가 굴곡 있는 부위를 세밀하게 안마할 수 있습니다. 지압 돌기는 돌기를 통해 섬세한 지압 안마를 해주고 온열은 근육 이완과 찜질 효과를 해주어 포근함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이 어떤 방식과 기술로 적용되었는지에 따라 안마 성능이 결정됩니다. 부가 기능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는데 본인에게 필요한 기능이 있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체형 자동 측정 기능과 reclining, 제로 슬라이딩 기능은 웬만한 제품에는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외로는 사고의 위험을 방지해주는 안전센서와 청결함을 제공하는 분리형 시트, 음악과 함께 할 수 있는 블루투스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역시 중요한 고려사항인데요. 안마의자는 부피가 크기 때문에 인테리어 스타일과 톤에 어울리는 디자인을 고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안마의자는 부피도 크고 가격도 고가여서 신중히 구매를 결정해야 합니다. 특히 브랜드 파워와 실사용 후기가 중요한 구매 척도가 됩니다. 오늘 선정한 순위 역시 실사용 후기를 중점으로 선정해봤으니 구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 위는 비타그램 에어롤렉스 안마의자입니다. 고가의 안마의자가 부담스러우시다면 대체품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안마시트형 제품입니다. 상반신만 사용 가능하지만 공간 차지와 무게, 가격면에서 우수한 활용도를 보여줍니다. 마사지 강도 역시 강한 편이어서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안마의자 대체품으로 사용하기 좋은 가성비 안마시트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사 위는 리유 벨루체 안마의자입니다. 안마의자 제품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편에 속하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하지만 가격과는 달리 높은 만족도의 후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사지볼과 에어백, 롤러, 온열 기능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체형 자동 측정과 reclining, 블루투스 등 부가 기능도 전부 사용 가능합니다. 가장 저렴한 가성비의 안마의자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삼 위는 제스파 컴포르테입니다. 가장 많이 판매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삼천여 건이 넘는 판매량과 오점 만점의 후기를 보여주며 압도적인 신뢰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사지 강도와 공기압 조절이 가능하며 분리형 시트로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안마의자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 위는 바디프랜드 레그넘입니다. 바디프랜드는 가장 유명한 안마의자 브랜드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브랜드 파워를 갖추고 있습니다. 타 제품과 차이점이라면 온열 기능이 등과 허벅지에 탑재되어 있으며 지압돌기를 통한 손 마사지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외에 모든 부가 기능이 있어서 활용도도 높습니다. 우수한 성능에 후기 좋은 안마의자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일 위는 제스파 엘라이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된 제스파의 신모델로 삼 위 제품보다 가격이 비싸지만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 보시면 됩니다. 종아리 온열 기능과 발바닥 지압돌기가 추가되었고 디자인 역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공기압과 마사지볼 위치 조절이 가능하며 음성인식을 통해 더 편리하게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뛰어난 성능의 스마트한 안마의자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안마의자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